안녕하세요. 7년 초등부 문제로 나왔던 겁니다. 우리는 334876 이거 보셨을 거니까 일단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딱지치기 하는데 라운드별로 승부 결과를 구하는 문제. 강력함의 규칙이 뭐냐면 별, 동그라미, 네모, 세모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서 이제 문제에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입력 데이터를 잠깐 보면 거기에서 별 모양, 이 별 모양이 가장 큰 값이고 그것이 네 번째 값으로 들어온다는 걸 그걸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왜 그러냐면 뒤에 나중에 출력할 때 가장 큰 값을 생각해 줘야 되니까 일단 그 부분을 기억을 꼭 하시고 자, 문제를 풀어보기로 하죠. 일단 문제 내용은 값 받아가지고 잘 정리해서 출력하면 되는, 그렇기 때문에 바로 소스로 들어가게 되면은 A는 뭐냐면 A 카드 4개니까 뭐 0부터 4, 3까지 생각했습니다. B는 역시 B 카드 얘기하는 거겠죠. 라운드가 몇 회인지 모르니까 처음에 받은 값이 라운드 값일 거예요. 그죠? 그 라운드인데 중요한 거는 라운드 값 받은 거에서 그 값의 두 배만큼이 들어와요. 왜냐하면 A 한번 하고 그 라운드 횟수만큼 돌리는 거죠. 그러면서 A 한번 받고요. 또 B에 또 받아요. 또 B를 또 받거든요. 그러니까 A 한번 받고 B 한번 받아요. 아, 받고 그 다음에 여기는 B 받는 거예요. B 한번 받고. 그래서 A 한번 받고 B 한번 받는 문제이기 때문에 총 들어오는 횟수는 n번에 곱하기 2번 들어올 거예요. 일단 할 때마다 펜은 섞어야 되니까. 그 다음에 여기는요, A 딱지의 개수가 들어오게 되면 그 값을 받으면서 바로 딱지에다 써요. 딱지에다가 숫자를 쓰는 거죠. 그래서 별 모양이 4번 들어오기 때문에 하나 빼줘서 3번 배열에다가 집어넣는 거죠. 0부터 시작하니까. 뿔뿔 해준 것은 딱지의 개수를 증가시키는 거죠. B 딱지도 그렇게 받으면 돼요. 받고 그 다음에 이제 승자 판정을 해야 되겠죠. 자, 승자 판정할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? 가장 큰 애부터 하는 거니까 뒤에서부터 하면 돼요. 3번이 가장 클 거니까 3번부터 비교해 가지고 서로 같은가 보는 거죠. A가 크면 A 승자고 B가 크면 B 승자예요. 만약에 같으면은 D로 나가는 거겠죠. 자, 그래서 마지막까지 해보고 그래도 같으면은 무승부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 하시는 걸로 하죠.